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최근 급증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올해 1월부터 3월까지 발생한 피싱 범죄는 전년 대비 17% 증가했습니다. 특히 변작기를 통한 피싱 범죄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변작기를 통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발신 번호를 조작하여 피해자를 속이는 방식입니다. 이 변작기는 주로 해외에서 유입되어 보이스피싱 조직에 의해 사용됩니다. 변작기의 기본 원리는 유심칩으로 발신번호를 변경하는 것입니다. 주로 중국에서 제작되며 070 등 전화번호를 010 번호로 바꾸는 방식입니다. 정부와 통신사는 미인증 중계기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변작기는 중고 스마트폰 몇 대로도 만들 수 있어 단속이 쉽지 않습니다. 변작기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공유기 채용 광고를 주의해야 합니다. 공유기 알바를 가장한 변작기 범죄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 업계는 변작기 사용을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사기, 스팸, 피싱 등 불법 목적이 많은 만큼 업계 신뢰 확보를 위해 변작기 사용을 지양해야 합니다. 정부와 통신사는 범정부 차원에서 다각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보이스피싱 문제 해결을 위해 기술적, 법적 대응 및 투자가 중요합니다.